아, 이틀이 참 빠른 것 같아요. 그쵸, 여러분? 진짜 저희 프리킹 배드 활동 마치고 또 이제 언제 우리 빌런즈 보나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몇 달만 있으면 7월이네? 아, 그때까지 빌런즈 위해서 멋진 무대 준비하고 빌런즈가 보고 행복해할 수 있는 그런 멋진 무대 만들어야겠다고 준비하던 게 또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벌써 이 무대에 서가지고 이 마무리를 하고 있다라는 게 뭔가 되게 아련하면서도 뭔가 되게 뿌듯하면서도 또 근데 마무리는 항상 슬픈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항상 아쉬움이 많이 남는데 저도 사랑해요. 정말 점점 이렇게 저희가 신인 밴드로 나와가지고 어느새 1년 반이 지나고 연차로는 <laughs> 3년 차긴 하지만 아무튼 이렇게 점점 성장해 나가면서 특히 이번 팬미팅 준비하면서 아, 우리 팀이 정말로 많이 성장을 하고 있구나를 많이 느꼈어요. 정말 멤버 한 명 한 명도 다 개인적으로 많이 성장을 하고 있고 뮤지션으로서 정말 많이 성장하고 있고 근데 이 친구들이 한 명씩 한 명씩 다 성장하는 걸 보면서 가끔씩 아, 정말 나도 이 멋진 친구들을 더 잘 리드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더 발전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아무튼 이렇게 진짜 너무 멋있게 자라나는 <laughs> 우리 멤버들 보면서 <laughs> 진짜 너무 뿌듯해요.
형은 안 자라요?
저희가 왜 멋있게 잘하고 있는 줄 알아요?
리더 형도 빠지면 안 되죠.
왜요?
그럼 같이 자라는 거죠.
멋있는 리더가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다 같이 성장 중이야, 형.
형이 이렇게 이끌어주지 않았다면 저희는 이 자리에 없습니다.
근데 진짜,
지금 이렇게 돈독하게 있지 못해요.
우리 함께 성장해야 돼.
정말 그 말이 너무 가슴 깊숙이 와닿는 것 같아요, 진짜로.
정말입니다. 저도 말하면서 울컥했는데 이건 진심이에요.
아, 정말요? 진짜 이 친구들 처음 봤었을 때 막 고등학교 2학년, 3학년 <laughs> 정수 갓 20살 되고 막 그랬었는데 언제 이렇게 다 컸는지.
그치. 건일 형이 학교 보냈지.
아빠야 아빠.
<laughs> 네, 그래서 너무 뿌듯하고 정말로 더 멋진 형이 되고 또 빌런즈들의 리더, 엑디즈의 리더 돼가지고 더 네, 더 멋진 그런 우리 하나가 될 수 있도록 계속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 저희 엄마 아빠가 비욘드 라이브로 <laughs> 이거 보고 계시거든요.
안녕하세요.
엄마, 아빠, 우리 잘 지내고 있죠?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멋진 모습 보여드릴 수 있어서 기쁘고요. 잘 보고 안녕히 주무세요. 알겠죠? 이게 새벽이니까. 네.
맞네, 맞네.
네네네. 네, 그리고 저희 아직 함께할 날들이 많이 남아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너무 아쉬워하지 말고 이렇게 합숙훈련 와가지고 힘차게 뛰어가지고 땀도 내고 운동도 같이 하고 집 돌아가가지고 정말 저희가 또 연락할게요. 알겠죠? 기다리고 있어요. 연락 후배들 건일이 선배가 연락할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
빌런즈한테 얘기하는 거죠?
알겠지?
건일이 선배.
1위 선배가 3인칭 선배.
1위 선배가 건일이
굉장히 좀 그렇네요.
네, 정말 오늘 다들 고생 많으셨고 우리 다음에 볼 날까지 다들 꼭 건강하시고, 알겠죠? 건강해야 돼요. 어디 아프면 안 돼. 아픈 거 있으면 얘기하세요. 네, 제가 다 들어드릴게요.
아, 들어드릴게요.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병원도 보내줘야죠, 아프면.
병원 보내드려야죠.
그치.
그럼요. 안 돼. 아마 빌런즈들 다 씩씩한 분들이어가지고 스스로 병원에 잘 갈 수 있을 거예요.
맞아요. 밥 먹으면 나아요.
밥 먹으면 나아요.
그렇죠.
아빠가 그랬어요.
네, 아무튼 다음에 보는 그날까지 꼭 건강하시고 밥 잘 챙겨 먹고 잠 잘 자고 힘든 일 있어도 이겨내고, 알겠죠? 저희가 응원하고 있을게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이 무대를 만들어주신 또 수많은 스태프분들과 저희 또 JYP 스튜디오 J 식구분들과 또 이제 음향팀, 카메라 감독님들, 그리고 연출팀 등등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그분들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없었으면 오늘 무대가 있을 수 없었어요. 바로 빌런즈 여러분들께 박수 한번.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외에 계신 우리 비욘드 라이브 해외 팬분들께 다시 한번 영어로 마무리 인사드리겠습니다. Again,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this and spending time with us through Beyond Live. Although you couldn't make it here live, don't be so sad because we'll be visiting your country as soon as possible.
Yeah, ASAP.
ASAP. Until then, stay safe and healthy. Love you. Bye.
우리.